자, 오늘도 입주자 대표의 의결사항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23번째 중에 6번째. 자, 오늘은 제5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공용시설물 이용료 부과기준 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부과기준은 입주자 대표의 의결로 정할 것인지 아니면 관리규약에서 명확히 정할 것인지 두 가지 모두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5호 공용시설물 이용료 부과기준 결정이라는 제목이 있죠. 요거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23조 4항에서 해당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읽어볼게요. 관리주체는 주민공동시설 그리고 인양기 등 공용시설물의 이용료를 해당 시설의 이용자에게 따로 부과할 수 있겠다 했습니다. 따로 부과할 수 있겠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공용시설물이 뭔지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공동주택이라 하면은 주택과 시설로 구분되고 그 시설은 부대시설과 복리시설로 구분된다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공용시설물 중에 부대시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주차장이 있고 또 승강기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대시설을 이용하는데 이 이용에 따른 이용료를 전체 주민한테 부과하지 않고 그 이용하는 입주자 등에게 부과할 수가 있어요. 밑에서 이제 설명드릴 건데, 주차장 이용료 같은 경우에 한 대는 무료지만 두 대부터는 얼마씩 하겠다라고 부과 기준을 대표의 의결상으로 정할 수 있다는 거고요. 또 승강기를 이제 주민들이 이용을 하게 되는데, 주민들이 승객용으로 이용하지 않고 화물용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사 가고 이사 올 때, 그리고 뭐 피아노 같은 큰 물건을 옮길 때, 그럴 때도 그 이용하는 자들한테 별도의 이용료를 부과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이제 복리시설인데, 복리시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복리시설이 주민운동시설과 독서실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이 주민운동시설 같은 경우는 요즘 짓는 아파트들은 피트니스 센터가 있죠. 골프 연습장도 있고, 이런 주민운동시설을 이용할 때 회비로다가 얼마씩 이제 징수하는 경우가 있죠. 또 독서실을 이용할 때도 뭐 하루 뭐 입장하면 뭐 5,000원 뭐 이렇게 별도의 이용료를 부과 기준을 만들어서 이제 부과를 하게 되는데, 이것도 입주자 대표의 의결상으로 정할 수가 있겠다는 거죠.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 공용시설물 이용료 부과 기준 결정은 대표의 의결로도 정할 수가 있지만, 관리규약에서도 정할 수가 있겠다는 거죠. 자, 관리규약에서 어떻게 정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울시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 제 별표 7에 보면은 사용료의 산정 방법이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세대별 부담액 산정 방법이라고 나와 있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주민공동시설, 인양기 등 공동시설물의 이용료는 입주자 대표에서 정하는 부과기준에 따르며 라고 했습니다. 자, 위에 있는 23조 4항의 내용과 여기에 있는 내용이 동일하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앞에 설명드렸던 이 공용시설물, 공동시설물의 이용료 부과기준은 대표에서 의결로 정한다. 근데 여기서 따르며 해서 따른다 라고 끝났으면 좋았는데 따르며 해서 또 무슨 말이 이어져요. 자, 관리규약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르겠다. 그에 따른다. 아, 우리가 대표 의결상으로도 공용시설물 이용료 부과기준을 결정할 수도 있지만 관리규약으로도 또 세대별 부담액 산정 방법을 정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걸 정했는지 관리규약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두 가지 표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분해 놓고서 승강기, 주차료, 주민운동시설 등 공용시설물 이용료라고 해서 그 부대 및 복리시설을 모두 여기다 열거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시설별 이용료 산정 방법은 입주자 대표회에서 정하는 부과 기준에 따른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관리규약에서 이용료 부과 기준 결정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해 놓은 거예요. 승강기, 주차료, 주민등록시설 여러 가지 이런 부대 복리시설, 공용시설물을 이용료가 있는데 그 이용료를 관리규약에서 정하지 않고 대표에서 정하겠다. 대표에서 정한 대로 부과를 하면 되겠다라고 관리규약에서 정한 내용입니다. 자, 오른쪽 표로 오시면 이것도 관리규약에서 이제 정했는데요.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는 왼쪽은 부대 및 복리시설 뭉뚱그려 놓고 대표 의결로 정할게 라고 했는데, 오른쪽은요, 각종 부대 복리시설에 대해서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시설별 이용료가 얼마인지 전부 다 각자 다 써놨다는 얘기죠. 승강기 이용료 같은 경우는 이사 갈 때 10만원, 또 세대 인테리어 할 때도 10만원 받겠다. 헬스장 이용료는 월 10만원씩 받겠다. 주차장 이용료는 1차량 초과 차량당 월 5만원씩 받겠다. 독서실 이용료는 월 3만원씩 받겠다. 이렇게 관리규약에서 해당 부대시설 및 해당 복리시설 이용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얼마씩 받겠다는 내용이 관리규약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내용은 누가 결정한다고요? 대표 의결로 정하고, 뒤에 있는 이 표는 대표 의결이 아니고 관리규약에서 정해서 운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